태양 휘영찬의 SF9 쉽다! 와, 앞머리 깠어, 미친!
어색해 뻔한 건데 아닌 건데 네가 좀 이상해. 입으로 아니라 아니라 해. 네 표정은 가면서 혼자 네가 뱉는 말 언제부터인지 지켜지게 되고 난 어이없이 망가져. 꺼져줄게 네가 밉지 말 지질하기 싫어서. 넌 이별이 참 쉽다. 아픈데도 넌 쉽다. 떠난데도 아무렇지 않으니까. 눈물조차 없으니까. 쉽다. 아프니까 넌 싫다고 욕하니까 얼음처럼 변하니까 흉터처럼 남으니까. 억지로 입었던 너의 옷이 이제 내게 너무 꽉 껴. 벗지도 못할 거라면 지겠어. 이제 그만 이별 앞당겨. 너가 원하던 거 내가 떠나줄게. 지금 날 놔줄게. 사람들 가슴에 메아리가 되어 노래가 네 귀에 다시 언제부터인지 금이 가게 되고 지켜지게 되고 난 어이없이 말 꺼져줄게 네가 밉지 말 지질하기 싫어서. 넌 이별이 참 쉽다. 아픈데도 넌 쉽다. 날 떠난데도 아무렇지 않으니까. Just let me wanna go. 눈물조차 없으니까. Please come let lose control.
쉽다!
난 아프니까 넌 싫다고 욕하니까 얼음처럼 변하니까. Just let me wanna go. 흉터처럼 남으니까. Please come let lose control. 아직 사랑한다 믿었는데 너 멋대로 뒤돌아가 버려. I don't wanna let this go. You just wanna end this love. 네 품이 이제 내게 꿈이 돼. 네 향기가 내게 이제 숨이 돼. 숨결이 가파올라서 흐르는 눈물이 날 집어삼켜. 내 위로 솟아난 가시 가시 가시밖에 가던 이야기를 덮어 너와 나의 별도 마침 너와의 마지막을 맞춤. 널 보내는 게 쉽다. 난 다시 만나 넌 쉽다. 날 지우는 게 아무 말도 없으니까. Just let me wanna go. 그래야 널 Just let me wanna go.